어서와. 그게 아니라 바로 어서 오라고 하면 어떡해. 아, 누구세요? 고등부?
어, 왜 왔지? 어, 왜 왔지?
아, 네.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세요. 어서와, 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아, 왜 저 때려요? 커피를 멈췄어?
네. 진작이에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그러면 뭐 저희 가위바위보 저희가 이겼어요?
했어요.
네, 이겼어요.
저희부터 하면 되나요?
네, 맞죠.
저희 단판인가요?
네, 네, 단판.
한라봉 팀의 다짐.
네. 다짐이요? 어...
하나다.
한라봉.
한라봉은 하나니까 제주 감귤 정도는 사뿐히.
맞아요. 그리고 한라봉은 단단한데 제주감귤 그냥 이렇게 누르면 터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제주 감귤은 초콜릿 정도밖에 안 돼요.
빨리 반격해주세요.
한라봉은 비싸.
한라봉이요?
우리는 에이드까지 가요.
아, 그 코를 납작하게 누르겠습니다.
지금 이긴 팀이 진 팀한테 딱밤 때리기입니다.
번호대로 딱 하나.
아, 딱밤은 너무 시시한 것 같아요.
뭘로?
설거지하기.
국방 한
아니야, 싸다고 하고 설거지도 하고 라면도 끓이고 다 지키고.
좋아요, 좋아요. 하루 부려먹기.
어.
아, 그러면
종으로 부려먹기.
해야 되잖아.
해야 되는데.
그래, 이길 것 같아.
아, 단판만 해?
단판? 단판, 단판.
단판으로?
단판.
그래.
그래요.
종으로 부려주겠어.
딱밤도 맞는 거죠? 딱밤도 맞는 거죠?
네, 딱밤도 맞는 거죠.
딱밤도 맞는 거 가는 거죠? 갑니다. 갑니다.
가슴 넘어야 돼요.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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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이거 뭐예요?
유지요, 유. 바로 바로예요?
여기 한 번 더. 자.
아니, 진짜 다리 너무 좋아.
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그럼 걸리면 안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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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아니죠.
걸리면 안 되죠. 심판.
노, 노, 노. 됩니다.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갈게요, 그냥.
오.
어, 하나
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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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뭔데요, 뭔데요, 뭔데요? 개죠, 이거는 개죠. 여기 가세요. 네, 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계속 한번 넣어줄게. 오케이. 아, 나이스.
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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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야, 이거는 진짜.
안 돼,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나갔어, 나, 나, 나. 브이알, 브이알, 브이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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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이거였어.
에이, 이건 아니었다, 이거.
아니, 너 그거 아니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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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말할 게 있어요. 봐봐요.
배구나 배드민턴 보면 상 맞으면 인이죠.
인이에요.
근데 이렇게 걸친 건 일이지.
아니야, 이렇게 안 했어.
와, 어?
어, 이거 유시다.
에이,
이거, 이거 빨리 와봐.
제발, 제발.
와, 아,
거리요. 반절인 것 같은데? 반절이에요.
이건 유시입니다.
잠깐만, 잠깐만.
아, 어.
아니, 쫄보야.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왜 자꾸 뒤로 가? 내가 잡아줄게.
아, 좀 드시면 안 돼, 이것 좀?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추석에도 즐거운 고등부로 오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